소하. 소비자원 보도자료로 알려주는 똑똑한 소비지식 바로 시작할게. 코로나19 이후 손소독이 생활 방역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어. 그래서 일상에서 휴대와 사용이 편리한 손소독 티슈를 구매하려는 소비자들이 늘고 있지. 그런데 한국소비자원이 의약외품으로 판매 중인 손소독 티슈 중 19개 제품의 안전성과 표시 실태를 조사한 결과 유해물질인 메탄올은 전 제품에서 모두 검출되지 않았지만 살균, 소독 유효 성분의 허가 함량 기준을 벗어난 제품이 일부 확인되었어. 여기서 유효 성분은 손소독 티슈의 주성분인 에탄올, 벤잘코늄 염화물 등을 뜻하는데 이러한 유효 성분의 함량이 부족하거나 너무 많은 경우 살균과 소독 효과가 감소할 수 있어. 따라서 생산, 제조 과정에서 철저하게 관리해야 해. 또한 일부 제품에서는 사용기한, 주의사항 등 의무 기재사항을 적지 않거나 질병 예방, 코로나 바이러스 살균 등 객관적 근거가 불명확한 광고를 하는 것으로 나타났어. 이에 한국소비자원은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수거검사를 요청했고 그 결과 대부분의 사업자들이 시정 권고에 따라 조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어. 그럼 소비자들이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손소독 티슈를 사용할 수 있을까? 첫 번째로 질병관리본부의 올바른 손 씻기 요령을 따라하고 손소독 티슈 등은 손을 씻기 힘든 상황에서만 사용하는 것이 좋아. 두 번째로는 피부의 살균과 소독 목적으로 사용할 땐 반드시 식약처 허가를 받은 의약외품을 선택해야 해. 그 외 손세정제와 살균제 등은 사용 목적에 맞게 구분하여 사용해야 해. 세 번째로는 눈, 구강, 점막, 상처 부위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 화재나 화상 위험이 있으니까 손에 문지른 뒤 30초 이상 충분히 말려야 해. 마지막으로 피부가 약한 어린이가 사용할 때는 보호자 감독 아래 주의사항에 따라야 하고 제품이 마르거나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뚜껑을 꼭 닫아 보관하는 거 잊지 마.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래. 다음엔 더 유익한 보도자료로 돌아올게. 소바.